그 다음에 세 번 더 먹어서 문제지.
아이고, 언니 다 먹었나? 아니, 안 먹어. 밥은 진짜 조금 먹어.
많이 드세요.
술 드릴까요?
예, 소주 한 병만 주세요.
응, 콩잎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
이게 까칠까 까칠하지 않아?
콩잎은 조금 까까로워.
응, 까칠해서.
아, 맞아, 맞아.
나
조금.
근데 얘는 연, 연, 연해서 그런지 언니 안 그래.
까칠해서 못 먹겠더라. 저번에 하나 줬잖아.
이거는 조금 있으면 이제 딱딱해져, 까칠해져.
근데 부드럽더라, 깻잎이.
응, 응. 부드러워.
테일즈가 두 방 찍고 경주 한 번 찍고 재민이 한 번 찍고 자, 자, 잘 나간다.
뭐가 잘 나간대?
질, 질 들었다. 또 오늘 또 시- 카메라도 새로 해놨지.
세종대 손님 많아요? 오빠 세종대 손님 많아요?
어디?
세종대. 세종대 손님 많아요? 그러니까. 응. 응.
어서 오이소. 야, 내 전화기 켜야 되나?
저거 딱 키니까 아무 말 안 하잖아. 아무도 말 안 해.
뭐?
아무도 얘기 안 하잖아.
아니, 내가 켜야 보이지, 저거.
되게 잘 들었네.
지금 바로 나오잖아.
남였다, 그거 고추 아니었어. <laughs> 청양고추 아니었어.
먹방 콜입니다.
네, 김치찌개예요.
우리 식구들은 말이 없어갖고.
아, 개하신데 어제는 남자들만 있으면 처음에 서먹했거든. 다 들어가 버리고. 지금 서먹해가 일단 몇 잔 먹고 나니까 그래도 괜찮더라.
우리 식구들은 말이 없었다. <laughs>
밥 다 먹고 나면 말하겠지.
밥 먹으면 이제 다 자러 가야지.
다 자러가 다 가보고
어제도 그랬어요, 어제도.
아, 근데 <clears throat> 또 술 먹은 사람이 없으니까 또.
아, 그러니까.
음, 그래서 그런 거지.
이 술인겨.
있네.
이건 이, 이쪽 형님은 술 끊었지요?
그래. 네가 들었어.
고생하십니다.
오늘 다 먹고
어, 몇 개 먹었어.
뭐 이렇게 먹으면 또 하면 되지. 왜 여자 못 먹지?
우리 내일 사러 간다고 당날 약속했는데 막 다음 주까지
이 장난 아니네, 이거.
음, 애기 뭐라 그러면은
기다려야 된다. 오늘 장이었다.
응. 아니, 찔러 먹어.
아니, 언니가 엄마 집에 가서 따가와.
따봤다.
그건 깻잎이잖아.
냉장고. 응.
콩잎을 따오라고.
아, 콩잎. 아, 콩잎이야, 이거?
응, 응.
좀 땡겨 먹었어.
콩잎은 없던데.
아니, 동네 할머니 집에.
야, 니 뒤에서 뭐 등대 너무 굵어가지고 사람 튀긴다.
밥 조금만 먹어요.
아니, 밥 안 먹고 먹으면 안 돼.
그러니까.
밥을 안 먹어.
나 이슬만 먹고 살잖아.
여기 있네.
참, 참자 빼고 이슬만.
조심해야 된다. 이슬이 조심해야 된다. 술때 단장님도 먹으려고.
나 처음 촬영하러 바꾸려고.
내 대신에 원래 한 번밖에 안 오는데 지금 두 번 하잖아.
그러니까. 그러니까.
왜 지금 참이슬 회사에서 팬이, 이 사람 팬이 그걸 넣은 거야.
왜? 예. 어.
아니 이게 좌우지간 어떻게든 간에 참이슬이라는 타이틀을 갖고 십 년 넘게를, 응, 몇십 년.
근데 원래 닉네임 생기고 참이슬이 생겼는 건겨?
아니지, 참이슬이 먼저지.
아니죠.
그거 어이구 참 먼저인데.
아. 혹시나 또, 혹시나 또 그럴까 싶어.
음.
그게 그때는 그럴 수 있는데 그때는 진로였단 말이야. 진로. 이름이 이름이 진로였잖아.
아 근데 아니 근데 참이슬 있어서 먼저 있었어.
있었어.
음.
아 근데 진로가 진로가 참이슬이 됐잖아.
우기면 안 되는 게.
아 그렇죠.
우기면 안 돼.
그래 원래 참이슬이
내가 만든다 하고.
어, 그렇죠.
아니라니까 이름이.
그래갖고 응?
그 그러기 전에 였나 그 이유였다 이 말이야.
이렇게 홍보하는데 뭐, 응, 뭐라고 막 그랬는 모양인가 봐. 그래갖고 그 회사에서 <clears throat> 그러면 그 참이슬 씨 자료 좀 좀 달라고 유튜브 쳐보라고. <laughs> 유튜브 쳐보라고. 그러면 이제 저런 것도 나오고 또 저런 것도 나오고 그러니까 보라고 그랬대. <laughs> 모르지 이제 뭐 연결이 돼갖고 뭐 이제 되면은 뭐 나 그랬어?
다 보내줬어.
음, 그래.
아, 그런 것도 있는 거면.
어 그런가 봐.
그 이슬이를 그래 그래 홍보해 주는데 그래.
뭐 술을 몇 박스 갖다 줄지 몰라도.
응.
<laughs>
근데 술을 안 드시니까 또 문제잖아.
주문.
근데 뭐 설마 술 보내오겠어?
저 탤런트 이기현이 알지? 이기현이.
예?
이기현이 말이야.
아, 탤런트.
영호
이기현이 어.
예.
송년할 때 지원해 달라고 해.
걔는 행사 나가잖아.
그럼 지원해 준다.
난 돈 필요 없으니까 술로 실어주시오. 지금 침대가 좀 술이야.
중국 아줌마 어서 있어.
그 사람 완전 술꾼이잖아.
어, 어디 회사 술?
어. 침대 깔고 앉은 게 전부 술이야.
어휴.
어디 회사 술?
응?
어디 회사 술?
어디서 지금 모르지만 그 술로 저 저번에 나오는 거 보니까 밑에 다 침대인 줄
반장님 밥 더 드릴까요?
방울님 어서 있어.
알았더니 전부 술이야 술.
나 아침에
뭐
아니, 나는 이래 옷 보고 하자.
못 먹는 거 다 싸야지.
아.
중국, 중국 아줌마 고생하신다 일한다고.
네.
아니, 저 중국 아줌마.
너 중국이야 원래?
응.
진짜요?
음.
아, 뭐 어디 중국으로 가나?
알잖아, 그러고 아줌마. 아, 요, 요 제안을 중국 아줌마 있어.
야, 그럼 너 가만히 앉아봐.
네, 괜찮아요.
오늘, 오늘 갑자기 어제 그 방보다 더 많이 들어노 갑자기. 헐, 역시 여, 이 팔자씨라 육자씨라.
헐.
<laughs> 여기 큰 젖들이 많아 그런 게 오늘따라 많이 들어온다 오늘따라.
새우 계시다.
오늘따라 큰 젖들이 많아 그러려고.
저 사람에게 단장님 밥도 더 주잖아.
야,
너 또 흉만
예?
나는 부단장하고 뒤통수가 나오니까 이상하다.
들었네.
어느 많이 먹으면 먹으려면 많이 드셔야지.
형님 이래 한 번씩 이래 보면 된다 이게.
어,
한 잔짜리 이렇게 많이 드시면 되나?
아, 됐어. 뒤통수가 딱 나오니까 여장간 함정 하겠지.
예. 안 그러면 옆에 살짝 보일게.
아, 됐어, 됐어, 됐어. 하지 마, 하지 마. 그래, 놔둬.
이러면 됐다 됐다 하면서 내 나왔니 안 나왔니까.
아, 아니, 아니야. 그런 건 아니야. 하지 마.
언니, 그
너무
아, 뒤통수만 나온다.
참이슬 회사에서 소주 받으면 여기다가만 갖다 놔. 몇 박스 그냥 통째로. 그러면 품바 형님하고 형이 안 간다.
머리 뭐 여자들 다른 팀 세 명, 네 명 있으면 보라 하나로서 끝내빈다 우리는.
맞아.
그자? 그 정도 돼. 여자들
수행무에. 아니, 중국 가지면 내 관리하는 겨 지금.
누군지 알겠다. 누군지 알겠다. 저번에 같이, 응, 알아.
알겠죠? 한번 왔지요?
응, 알아.
야, 거다, 야, 거다 집어때려.
안녕하세요.
저리 보고 이야기해.
여사하는 게 여보.
<laughs> 정신없게.
아, 그래.
저 송나 요리 보고 이야기해.
뺀질하게 일단.
아, 자꾸 요를 쳐다보길래.
그러니까 아니 나는 글을 보는데.
아, 안녕하세요.
저는 저리 보고 여는 문자 오는 게 그렇지.
식사하러 오세요.
근데 안 나와.
저?
어?
예?
안 나와?
흔드는 게 안 나와. 어.
좀
몰라.
카메라, 카메라가 돌아갔다니까.
조금 늦어.
요거밖에 안 나와.
응. 카메라 돌아갔어, 지금.
좀 더, 좀 더
반쪽이네.
돌리면 돼.
돌려야지. 어, 오케이, 오케이.
이설 씨는 아주 완전히 방거리하고 안 나오게 만들었구만.
이제 됐어, 나와.
카메라 이게.
이슬 씨 나와.
아니 그 오빠 하면 안 된다 해가지고 내가 그랬다 이거.
웃지 마라 하더라 아까.
아니요, 이설 씨는 안 나오는데 아예.
돌려라.
반쪽만.
나온다.
괜찮아, 오빠.
좀
오빠 괜찮아.
방군이는 안 나와.
돌려라.
방군이는 안
오빠 괜찮아.
이제 나온다.
나오고.
우리 식구 다 같이 하는 거 안 먹는다.
돌려라.
식사하러 오세요.
눈을 빼보고 돌려라.
괜찮아, 오빠.
이 시간에 식사하러 이,
<laughs> 소주 한잔 하러 오세요.
이래 이, 이 시간에 올 사람이 있겠는게 솔직히.
다 올라간다 지금도.
이거 보면 돼.
아 어린 어린님이 참이슬님 안녕하세요 이런.
누가?
누가?
어린이 누구야?
어 이제 방 방글이 보이네. 방글방글 보이네.
오빠 안녕하세요. 언니 안녕하세요.
음, 이제 한 박자가 높구나.
마음은 이미 거기가 있다. 마음만 오면 많아. 계좌번호 불러줄게 일단.
몸도 오세요.
계좌를 붙여가지고 계좌 돈을
진짜 다 했어요?
어, 왜?
붙여야지.
어.
보, 보라 언니 되게 조그맣게 나온다.
응.
음.
저택이만 크게 나오나?
아니야, 저쪽이 안 나와. 아니, 언니 조그맣게 나와.
야, 이거 돌락해요. 대고 이거 돌락하고 개추보로 붙인다.
에이 먼저 현금으로 줘보소 밥을로.
안 비다 이거 둘이는. 그래 여기.
아니 그러니까 내가 주면 누가 줬다고 얘기를 할게 일단 여기다가 먼저 줘보소. 글자 써놓고 왜 지우노? 이게 보이는데 이러면 아, 안 되네. 아까는 보이던데. 중국 아줌마 욕바심다.
누구한테 잡히는 거야?
아, 중국어, 중국어
친구 누구?
있어.
아줌마가.
저번에 같이 온.
그 중국 여자?
말고 인천 사는 사람.
음, 인천?
예.
어디?
인천 내가 그건 어딘지.
저번에 같이 왔잖아.
아, 아 그래 봤어. 잠깐 여기 여기 여기가 앉았었지.
오래오래 하고.
여기 앉으셨잖아 그때.
아닌데 아닌데 그 아, 예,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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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응, 그래 호리호리 하시고.
아 맞다, 요 왔다 참.
응.
근데 나는 와 고기를 막 주고 이러나 생고기를.
어.
어,
고기 구이 확 빨리 와.
생고기를 이다 주나 이다 넣어야지. 한번 먹어보세요.
몰랐습니다.
이거 끝난다.
너무 시원해.
아, 한번 왔다 갔지 참.
아이고.
그래도 요 거치고 간 사람 많네.
음.
그거 맞다. 저 부산에 그 그분 오셨죠?
누구?
아까도 요 들어오셔가지고 네 오셨다 했는데 아닌가?
안 오셨는데? 안 오셨잖아.
그 형님?
어, 부산에 안 왔다고.
안 왔어.
그래가 내일 온다 했나?
아, 내일 오신대요?
아, 내려오신대?
아, 제가 있으면 온다 하고 없으면 안 와.
아,
음.
내일 일단 통화한다.
아, 아까 그 저분 얘기하나? 그, 그 뭐, 뭐라고 그 사람 뭐라고 이름 뭐죠 거기서?
신장로.
아, 맞지 신장로.
예, 예, 그분이 그 부산 사람이죠.
아, 그 형님이 그런가? 그, 그 형수랑 같이 댕기면서 응?
예, 맞아, 맞아, 맞아.
오셨다 가셨어?
이수씨 그 저기 저기 뭐야 팬이라고 그, 그 맞아?
예. 부산에 식당 운영하시고.
그 형님 맞아?
나 모르겠는데.
그 술 좋아하시고 그 형님 술 좋아하고 어
예, 술 좋아하십니다. 근데 끊을 땐 또 일 년에 한, 한 번씩 한 달 끊어요.
아니 그 형 형수도 그 그, 그 형, 형수님도 저 이수 씨 팬이라고 막 그러고 좋아 좋아하시는 분이 있어.
이래도 그러면 본다, 형님. 예, 예, 맞아요.
그분 아니면 아니 없는데
왔다.
예, 맞아요.
부산에.
또 왔다.
어.
왔다, 왔다, 왔다. 왔다.
왔다 왔다.
뭐가?
뭘 왔다, 왔다, 왔다. 그거 뭐 신경 쓰지 말고 빨리 얘기하세요. 일단 좀.
이름이 신장로예요?
아니, 이름 신장, 신장 이름이 갑자기.
예명이
그, 이거 두란 그걸로
이름, 이름은?
어 그러니까 예명 예명 얘기.
처음, 원래 신, 뭐, 신장로 그 원래 감독이 있는데 또 영상 감독이 신장로.
나는 영 저기
안산, 안성에 사시는 분.
음, 그분 아니고.
영상 감독님인가 했네.
아, 나도 처음에 그래, 신장로라고 영상 감독인 줄 알았는데 아니라 이 형님이 그걸로 해가 들어왔다 그래. 나중에 알았어요.
음.
그 형님 알아요. 갑자기 이름 생각 안 나노. 하도 안 만나는 사람.
그 네가 갖고 온 건가 묵은지?
아니, 여기 있는 거.
한잔 하이소. 자, 자.
음.
아, 언니 그 때문에 갖고 오셨나?
안 보이는데. 카메라 안 보이는데.
아.
수독 됐네.
이 자꾸 보는데 이거.
묵은지랑 넣어서 하니까 맛있네.
수독 됐네.
조금씩 늦어, 오빠.
안 보이는데 뭐.
바로 바로.
정지됐다.
저기가 안 먹어서 그럴 수도 있어. 이게 내끼 지금
아, 이게 왜냐하면 이 쇠가 그렇다니까 이게 너무.
어? 저게 쎄해서 그렇다고?
예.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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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지 일지를 못 한다니까 이게
카메라 줘봐. 아.
음.
약해가지고 옛날 전화기 뭐 있지?
근데 또 사람이 많이 많이 들어와도 그러지 않아?
아닌데 아닌데. 아, 옛날 전화기는 일지를 못해 이게.
들어가고는 관계 없나?
나 나인인데.
육십, 육십에서 내가 죽여버리면 되는데 육십에, 육십 이상 읽으려면 이 거짓 사 케이하고 비슷하거든 이게. 이 사 케이 영상 못 잡아 이게. 그러니까 우리 일반적으로 요거보다 약한 전화기는 못 잡는다니까.
저 얼마 줬는데?
예?
비싸게 줬나?
아니 비싸게 안 주신다.
요번에 촬영에 돈 많이 들었다.
아니 얼마 안 되십니다.
다 했나?
조금밖에 안 되더라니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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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내일, 어?
응?
아니, 아니, 저기. 야, 방글아, 저기, 내일, 저기, 우리 밥 먹을, 점, 아침에 먹을 때까지 안 오잖아?
내가 그림 못 치잖아. 아, 말로 하면 돼.
그럼 전화하지 말아. 엄마네 갔다가 우리가 알아서 올 테니까, 너? 내일 또 엄마네 가는 날이구나. 또 밥 먹고 가면 너무 늦고.
지금 열두 먹어라.
어, 그러니까 내일 일찍 갔다 올 거니까.
놔둬 놔둬. 그래 됐네. 봐라 이거는 나오는데 이, 내 이게 안 돼. 이것도 폰나.
그럼 국수를 영호 씨가 먹을까?
아, 국수 싸 먹구나.
아, 그거 오후에 먹는, 오후에
먹어, 국수 먹어.
그러니까 영호 씨 일하기 전에.
먹는다며 아침에 밥을 먹어야지.
아 소리 내가 끄면 돼.
첫, 첫 끼인데, 그게.
들어가나, 소리 들어가나, 더.
어.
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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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.
오빠 국수하고 초장 사야 된대.
소리는 켤 필요 없어.
어.
오면서 사갖고 오면 되지.
아니 그러니까 내가 산다고.
우리가 괜찮아.
아, 사, 사. 사갖고 위, 저 형한테 저기 제출하면 되잖아. 음. 그거 들어가는 재료 사갖고 와서 하면 되지.
언니 우리 계란 몇 개나 있나 한번, 있나 한번 봐주세요.
계란 사봐야 돼.
계란 다 먹네.
야, 그러면은 거기서 그 시장 들어가잖아? 그러면 회 있잖아. 회 이렇게 막회에 오천
막회? 저번에 산 거?
야, 됐다, 자, 소리 들어왔다.
원어치만 사든지 많이 안 먹으니까 다들 남잖아.
아니 화면이 안 된다. 그걸 치워버렸어.
그러니까 오천 원에 사서 그건 넣고 무치지 말고.
와, 화면이 뭐야?
따로.
그렇지. 먹는 사람.
먹고 싶은 사람만 올- 올리게.
그렇지, 그렇지.
알았어.
어, 오케이.
알았어.
음.
호랑이 물 좀 줘.
그러면 회, 그러면 그 해서 회 넣어서 또 먹는 사람 좋아하는 사람은
그걸 꺼버렸어 이게. 너무 많이 이 안에서 너무 많으면 안 돼. 꺼버렸어 그거.
오천 원치도 많다.
아, 뭐가 사람이?
거기서 두 개 먹을 정도인데.
예, 그 그쪽에 꺼버렸어.
꺼볼까?
예.
뭐 사람 안 많은데 뭐 똑같던데.
사람 안에 이 우리 자체에서 너무 많이 켜버리면 안 돼.
그럼 내 빌어라, 바다에 빌어라.
씨발, 물 조금 먹어야 될 사람이 많이 먹고 있어. 오히려 물 많이 먹어야 될 사람들이 더 안 먹어, 물을.
이 씨발 크다 나는데 뭐 크다 가노?
이거 중지돼 버리지. 이게 중지된다.
에이, 씨발 좋지도 않네. 뭐 삼백, 뭐 삼백만 원이 사백만 원이 하지. 에이.
아, 이 전화를 왜 하고 난리고 전화를 했었나?
저게
아이.
전화를 하고 난리고.
하루가 씨 태백에서 하루가 그 저 위에서 옥상에다 놓고 이제 찍어갖고 이제 추우니까 한 잔 먹으러 내려온 거 아니에요.
이거 찍,
찍겠다고 올라가가지고 보니까 씨 얼어갖고 이제 안 된 거야.
예, 이 감독.
이 카메라
아이.
예.
내까하고 못하거든.
그거 찍는 거는
예.
이거 내게 줘버리고.
전화를 원래 전화번호를 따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사용 안 하는 걸로 거진?
아니 이걸로 이게 인터넷이 안 되면 안 되죠.
아야.
아니, 그러니까 하기는 하는데 전화번호를 내서 하는데 저기 전화 막 걸로 막 거- 오잖아.
예. 예.
그러면 안 되니까 그 이렇게 많이 안 알려준 전화번호로 인터넷을 해야 되지 않냐 난.
그는 내, 이거는 전화번호 오면 딱 쳐다집으면 끝나.
예, 그거는 맞죠, 그래.
그렇지, 그렇게 하든지.
근데 그는 여 촬영하다가 전화 딱 오잖아.
응. 응.
그러면은 딱 눌러보면 싹 가버리.
그러니까 저렇게 하든지 촬영할 때 이러면 뚝뚝 끊어져 버리면은.
다 나온다.
크기는
그 핸드폰 어디 거예요?
엘지 거.
엘지?
응.
어.
이 카메라를 내한테 못 따라와.
지금 나오는가 보네?
못 따라와.
어, 말 나오는데?
이 감독 지금 되는 거야? 되기는?
되는 기라.
예, 되는데 소리만 난다고 지금.
소리가 지금 안 나.
중지는 됐어, 이제. 화면은.
어.
나왔다가 봐야겠다.
하면 소리만 나네.
그 한
소리만 난다.